테리 이대로 괜찮은가? 테이겐 시즌 투의 목표, 수녀로서의 정체성 회복하기. 그때 뭐 합방했을 때 산다리 여자를 보고 일단 죽여 하고서 머리에 총을 갖다 대고 쏴서 죽여버린 것처럼 그런 행동은 이제 좀 자제를 하자.
아, 아니야. 제가 선여자를 죽였.
대화라는 좋은 수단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올리와의 관계 진전? <laughs> 아무튼 테이겐 시즌 투 결론! 이대로 괜찮나? <laughs> 그리고 테리는 귀엽다. <laughs> 끝입니다. 아, 이런 거 하면 아, 또 한 잔 해야 되지 않겠어? <laughs> 기습 술 먹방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아까 병소리가 들렸던 이유는 바로 케이지비이기 때문입니다. 케이지비 맛있겠죠? 병나발 불 거예요. 병나발. 그러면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할 때 마셔야 맛있으니까. 안 따지는데 잠깐만. 후. 자, 우리 첫 잔 같이 짠 할까요? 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그리고 페퍼로니 피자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기 때문에 아, 미션을 여기다 치워드려야겠다. 왜냐면 내 얼굴 캡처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이거 아닌데. 아, 왜 이래. 마우스. 아, 이상하다. 나 세 모금 마셨는데? 아니야, 나 오늘 사고 안 치기로 매니저님이랑 약속했어. 자, 다시 짠. 아우, 알코올이 제 몸속에서 복사되는 버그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 의자 좀 뒤로 젖혀도 되나요? 네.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 이렇게 방송하기. 그 뭐지? 술 마실 때 마지막에 과일 맛 요구르트 있잖아요. 그런 거를 마지막으로 마시고 마심, 마시고 마시면은 토해도 맛이 썩 나쁘지 않대요. <laughs> 내 목표 한 시간은 깨있기. 한 시간은 반손하기. 저 안 졸려요. 수육, 수육을 먹으면 술깬 도움 된다고요? 육수는요? 육수는 여기 많은 것 같은데 육수 먹으면 술이 안 깨나? 수육을 만들면 육수가 생김. 대박. 완전 똑똑해. 그럼 수육수. <laughs> 이제 초점 맞추기가 힘드네. 저 발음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저 발음이 똑바릅니다. 저 발음이 똑바로 있습니다.
혀가 자유분방해졌어요.
혀가 자유분방하지 않습니다. 간장, 곤장, 곤장장. <laughs> 댕규님 왔다고? 어디? 채팅창에 있어 댕규님이? 뭐야, 댕규님 왔네? 일로 와. 일로 와 이 댕규님 한잔 하시... 자, 댕규님 왔으니까 자, 짠! 댕규님 왔으니까 짠!
죽었다. 아, 아, 술 모임? 케이지비 with lemon flavor. 이건 댕규님한테 술도 아니겠지만 저한테는 술이에요. 도수 높아요 이거. 몇 도니? 이백칠십오 도. 댕규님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발 사이즈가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둥그레님 발 사이즈 몇 도예요? 아니, 둥그레님 발 사이즈 아세요? 두 개 말해주면 제가 커플 신발 선물해드릴게요. 뭐야 뭐야 부끄러워. <laughs> 한 잔 더 해, 잔. 아, 제가 삼다리 여자를 죽인 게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삼다리 여자를 죽인 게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그냥 경계보처럼, 예? 경계보처럼 적이라고 생각해서 죽였다. 미안하다. 죄송해요. 반이나 마셨어. 큰일 났어. 너네 이제 큰일 났어. 아우 배불러. 사 피자는 더 못 먹겠어요, 여러분. 안 자거든? 아니에요. 우, 대윤아, 우리 말 놓자. 그냥 말 놓, 너도 나 나한테. 내도 너 놀게. 대답해. 대답 안 하냐? 그래 그래. 자식이. 내가 누나지. 내가 성이 누나인데 누나지 당연히. 난 사실 모든 사람들한테 다 누나예요. 이 왜냐면 내 이름이 누나니까. 그렇지 않아요? 피자 남은 거 먹을 사람. 이거 남은 거 어떡하지? 아, 내가 두 개였으면 좋겠어. 내가 두 개면은 위도 두 개니까 내가 그러면은 피자를 다 먹을 수 있을 텐데. 그렇지. 물 마셔. 네. 아, 텀블러에서 손이 안 빠져요. 아이씨. 손이 걸렸어요. 주먹을 펴. 아, 어우, 대박. 한 병 지금 거의 다 마셔. 아, 발 간지러워. <laughs> 음, 나 발 간지러워. 아, 발이 간지러워. <laughs>
야, 나 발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 그 발가락 잘라야 될 수도 있어. 어떡해.
나 이제 왜 엉덩이가? 제가 반인 줄 알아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그건, 그건 진짜 멍청이지. I finished my bottle. Look at this. I finished it. And I also have one more bottle in my refrigerator, so should I take it out or should I finish my broadcasting?
뭘.
More? You said more. Yay! Let's go!
Baby, come on, my K G B, let's go! Woo! Oh, oh, I forgot to cheer. Cheers! 음, 나는 알코올 알러지 원숭이. 그래도 나는 올리래 술 마시는 거 좋아해. 오.
술 드신단 소식 듣고 왔습니다. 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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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그거 노래 불러줄까 내가? 불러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유후. 아싸, 알딸딸한 게 완전 좋아요. 몰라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 내 심박구구수 기 구구반데? <laughs> 심박수. 어이, 야야, what the 야야. 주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야, 키 안 큼? 저거 죽일까 그냥? 한 마리 곁으로 보내드립니다. 있잖아, 나는 테리는 올릴 거다. <laughs> 심박수가 또, 또 엄청 올라갔다. <laughs> 여기 만져봐. 심장 빨리 뜀 지금 심장. 아니 여기 가슴팍이요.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저를 그런 눈으로 보고 계신 거예요? 정말 최악이잖아. <laughs> 진짜 너네 진짜 변태구나. <laughs> 아, 너무 부끄러워. 이런 거 좋아해요. 왜? 진짜 나 이해가 안 되네. 제가 해주니까 좋은 거라고요? 그래요? 변태. 아, 나도 모르겠다. 진짜. 아, 나도 모르겠다 이젠. 나 모르겠다. 테이겐 일 번 수녀? 아, 오케이. 자, 그럼 고해성사 합시다, 여러분. 자, 여러분 고해성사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보세요. 솔직히 말해보세요. 저로 이상한 상상했죠. 힘들어. 아, 힘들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하자. 이제 그만해. 그만해. 오늘 있었던 일은 너랑 나만의 비밀인 거야, 알겠지? 내가 한 말은 다 너랑 나만의 비밀인 거야, 알겠지? 알았, 어디 가서 얘기하면 안 돼. 비밀이야. 입막음 해버린다, 뽀뽀로. 뽀뽀로 입막음한다. 진짜. 입 막아달라고요. 알겠어, 일로와. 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 뿌뿌뿌빠뿌뿌빠뿌빠뿌빠뿌빠뿌.